어?
오, 개빨라.
그런 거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그 포켓게임 안 해보셨남?
해보긴 해봤는데 그게 언제적 일인지 그게 한참 옛날 포켓몬 피카츄 버전이랑
아, 피카츄 버전임 1세대, 2세대.
어,
골드, 골드.
골드 3세대임.
골드가 3세대예요?
골스 2세대예요.
네. 골드가 2세대야? 골드가 3세대 아니야?
2세대지 아닌가?
실버가 2세대 아니야?
실버랑 골드랑 같은 거 아닐까?
아, 실버래. 그거 그린.
그린은 그거예요. 피카츄 버전이랑 똑같은 아니 그건 아닌데 피카츄랑 똑같은 세대?
그린이 피카츄야?
똑같은 세대.
잠깐만, 여러분. 자. 아!
뭐지?
내 것만 못 타.
그거 못 타요?
네.
헐, 개찐다.
완전 쓸모없어.
그럼 저거 잡으세요.
어, 어, 탔다, 탔다, 탔다.
켄타로스.
탔어요?
탔어요, 탔어요. 내 거 진짜 엄청 간지남.
켄타로스, 넌 내 거야!
볼래, 볼래? 봐봐, 봐봐, 봐봐. 내 거 간지 쩔지? 간지 쩔지 않음? 색깔도 깔맞춤 돼가지고 간 쩌는데?
후후! 이거.
애가 불쌍해 보이는데?
아닌데? 어디 갔지?
오, 오, 개점, 개점.
이 사람 어딨어?
<laughs> 켄타우로스 타고 다니고 있어.
오, 오, 개빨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훨씬 빨리, 내가 훨씬 빨리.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쩔지, 쩔지.
뭐야, 저 징그럽게 생긴 애는.
<laughs> 우리 애 엄청 빠르다고. 후.
오!
얘 왜 이렇게 느린지 아는 사람?
후.
걔는 수영해야죠, 아저씨.
맞아.
<laughs> 물이 없네.
자, 여기 물 있다.
가자.
물에서 빨라.
후. 진짜요? 진짜 물속에서 빠르?
조금 빨라요.
짱 신기해. 후.
바다 가봐야겠는데?
우리 애랑 속도 똑같은데?
자, 자, 호, 호, 호.
자, 여러분. 어떻게 그럼 다 같이 찾으러 갈까요? 아니면 따로따로 갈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각자가 각자 지형에서 돌아다녀야 돼요. 멀리 안 가고 그 지형에서만. 전설의 포켓몬은 한 지형에서만 나와요. 각자.
어느 지형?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 지형을 찾아야 되잖아, 우리는.
그치? 어,
바다에서 저 누구냐? 걔 나오는데.
되게 힘,
가이오가.
가이오가.
심해에 애들 많이 나와요. 심해.
예, 응.
가이오가랑 루기아랑 제가 심해에서 한번 봤어요. 심해에서. 그
심해면 바닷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바다 딥시인가? 그게 네, 딥오션 가면 거기서 잘 살아남으면 돼요.
딥오션.
그리고
응?
근데 잡기가 힘들지. <laughs> 그 바닷속에
그러면,
그리고 정, 그리고 정글에서
있는 거 어떻게 잡아?
응.
뮤가 나와요. 뮤.
정글에서 뮤가 나와? 뮤는 관심 없는디? 근데 얘가 힘든가 봐. 갑자기 안 달려.
뚱뚱해서 그래.
나 뚱뚱하다. 뭐야.
깨비참 따위가 날. 플레어 드라이브!
여기 있다. 뭐 좋아해요? 좋아하는 거 말해봐요.
뭐뭐 있어요, 전설의 포켓몬?
라이코, 엔테이, 스이쿤, 그란돈, 가이오가, 레쿠자, 루기아, 세레비, 그리고 새 포켓몬들.
세레비, 세레비, 세레비.
세레비는 아까 내가 좌표를 찍어놨지.
오!
잠깐만요.
좌표도 있어요?
아니요, 그거는 아까 이거 포켓몬 센터 찾는 길에 있더라고. 그래서 찍어놨는데,
응.
날 수 있으니까 괜찮죠?
왜요? 뭔 일인데?
나보다는
날 수 있으니까 잘 가.
멀어요? 어? 좀, 아예 얼마 안 머네.
에이, 가깝네.
가자, 자몽아.
자몽, 자몽이라니.
가자, 자몽이.
이름이 맛있어 보이는 거 기분 탓인가?
색깔도 자몽 같아.
이름이 맛있어 보이는데?
보자.
거기 가면 꽃 지형이 있을 거예요. 꽃들이 많은 플라워 지형이.
응.
그 플라워 지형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거기 가만히 있어야 돼?
거기서 걸어 다녀야 돼. 그냥 한 바퀴 동네 돈다고 생각하세요. 운동하는 겸.
운동.
과연 뜰까? 나 이거 오늘 24시간 방송 각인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루 만에 끝낼 생각이 없어요, 저는.
그래요?
<laughs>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 나는.
아, 아, 뭔 소리예요.
나는 그런 생각 없었는데?
사전에 다 통보했구만.
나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 한 번
아, 이분들요? 계약서 똑바로 안 읽죠?
사전이라면 한 20분 전?
이상하다.
20초 전. <laughs>
네. 나랑 밀탑 계약할 땐 그런 게 없었는데.
아이, 무슨 소리예요. 그럴 리 없지.
밀탑 계약할 때 그런 얘기 없었는데.
오! 오, 얘, 걘데, 걔. 걔 진한데, 얘.
안 보임 아직.
얘, 그 메가니움. 쓸모없어, 저거. 능력치 개구려.
메카죠?
치코리타 진화.
아, 치코리타 최종 진화구나. 호, 쇼, 쇼.
날쌘마 잡아야지. 포니타네, 날쌘마가 아니라. 포니타가 이렇게 커?
<laughs> 왜 이렇게 크지?
포니타가 아닌데, 이건? 일단 잡고 보자. 근데 좀, 포니타는 되게 대충 만들었다.
이게 옛날 그 고전 세대 포켓몬들은 만들어진 지 오래돼서 좀 덜 잘생겼어요.
많이들 생기다 말았는데, 얘는?
이건 뭐야?
그래, 너 한번 타보자. 오, 지금도 탈 수 있어. 오, 느린데? 아니야, 속도 괜찮네. 얘 진화시켜야지. 진화시키면 더 빨라지겠지? 어, 뭐야. 야, 까불지 말고 이리와. 진화시켜줘. 짓밟기.
일로 와봐.
진화시켜줄게.
됐다. 가자.
니트로 차지.
어허?
불꽃 세례를 버려. 회오리 불꽃. 꺼져. 명중률 개낮네.
슉, 슉, 슉,
돌진!
슉,
울음소리.
슉. 이쪽, 이쪽.
연옥!
연옥? 연옥 좋지 않아요?
괜찮을걸요? 몸통 박치기.
이쪽, 이쪽으로 가면 돼.
고속이동! 필요없어. 버프는, 아니! 포니타 진화!
<laughs>
포니타 진화, 또 진화하나? 오, 개 큰데?
저렇게까지 커지나?
아니, 전설의 포켓몬이 여기 있었네!
<laughs> 이상한데 왜 이렇게 많이 커지지? 뭐지?
날생마 다음 없죠?
모르겠어요. <laughs> 그거 이상한데.
<laughs> 그거 포켓몬 아닌 것 같은데.
전설의 포켓몬이 여기 있었다! 뭐야? 개 커!
이상한데? 한번 생각해도 그렇게 클 리가 없는데.
전설의 포켓몬이 여기 있었네. 근데 진짜 못생겼다.
<clears throat> 초반 세대는 업데이트를 안 해가지고.
오, 근육몬도 있어.
내 거 진짜 빠르다. 후.
뱀? 징그럽게 생기네?
하지만 빠르다고요.
아, 날아가야겠다.
겁나 빨라. 나른 거보다 훨씬 빨라요, 이거.
그럴 리 없다고. 그지, 자몽아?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우리 애 겁나 빠른데. 물에서도 빠르고.
걔 짱 약한데?
상성 때문이었거든요, 상성. 상성 아니면 내가 이겨요.
누가 그런 징그러운 거 하랬나?
그냥 한 번도 안 키워봐서. 오, 저, 이쪽. 늪에서 나오는 게 있었나?
어디 어디서 나와요, 전설 포켓몬?
먼저 사바나에서 많이 나오고, 익스트림 힐에서 나오고, 그리고 비치랑 사막에 있는 익스트림, 그리고 심해, 그리고 꽃지형, 후추님이 가시는 곳이고, 그리고 약간 평지? 선플라워 평지에 걔가 나와요. 레쿠자. 레쿠자는 한 번 봤어요.
레쿠자가 뭐예요?
기다랗게 생긴 용 같은 애 있어요.
초록색 용이었나?
망나뇽밖에 몰라.
그거랑 그리고 다음은 신전 위치는 메가가 그 붉은 사막 지형에 파이어 신전이 있고 프리저가 그 얼음 지형, 그리고 썬더가 사바나 지형에 있어요. 그리고 뮤가 정글.
걔 누구지? 뭐지?
누구누구
걔. 디아루가 같은 애도 있어요?
없어요.
왜?
이게 지금까지도 업데이트를 되게 자주 하거든요. 아마 가장 최근에 나온 게 호호호우일걸요? 최근 버전에?
왜 막 펄기아 걔네는 왜 없어? 나 그 버전 중학교 때 되게 열심히 했는데.
아, 애들이 힘들대요, 만들기가. 정글이다. 가보자. 이게 근데 빠르게 업데이트를 해서 금방 나올 것 같긴 해요.
어,
아직은 안 나왔지만.
진짜 걔네들도 대단하다. 어떻게 그걸 다 만들 생각을 하지?
쩔죠, 역시. 쿠신이 가고 있어요. 제가 말해준 위치?
찾고 있어. 지금 다 왔어, 다 왔어. Z만 맞추면 돼.
오케이, 오케이. 저 정글에 왔어요, 저는.
100m, 100m. 다 와간다.
웃죠.
어,
근데 이게 멘트가 다 같이 뜰지 모르겠네. 한 사람한테 뜨면.
아, 여기구나. 되게 좁은데요, 여기?
네, 거기서 그 지형을 벗어나면 안 돼요.
뭐? 계속 이렇게 돌아다녀야 된다고?
잠깐만.
그러면 걔가 알아서 말 걸어?
아니요, 막 멘트가 떠요, 막 거기에.
응.
그 근처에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네, 플라워 포레스트 여기 제가 적어준 저기서만 멀어지지 않으면 돼요.
선포레스인데, 여기?
아, 선포레스트예요?
어.
틀렸네. 거기 아닌가 보다.
어?
<laughs>
여기 아니야?
그러면 거기는 아마 거기에 그거 뒤에 붙죠. 평지 그거. 이거 붙어요?
그게 뭐예요?
잠깐만요. 쓰고 있음. 이거 붙어요, 뒤에?
네.
거기서 레쿠자 나와요.
오!
응?
아, 레디바야!
아, 뭐야.
죽어버려.
거기 레쿠자는 엄청 커요. 그리고 레쿠자는 하늘에 나와요, 하늘.
하늘?
하늘에서 놀러 다녀.
뭐 하늘에 떠 있을까?
그래도 되고 멀리만 안 가, 제가 말해준 지형에서만 멀리만 안 가면 돼요.
오! 오, 그 원피스에 그거, 거기, 그 누구냐? 그거 걔 있는데, 원피스에?
어? 어, 뭐더라 저거 되게 닮았다.
그거, 그 하늘에 뭐더라? 무슨 섬이지?
에넬? 에넬?
NL에 거기 막 대포 쏘는 애들. 기억이 안 나네. 하도, 하도 오래돼서.
한, 한에서 너무 오래됐다.
스카이피아, 스카이피아. 주민이다, 주민.
음, 저.
저 지겨워요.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24시간 방송각이라니까, 오늘?
저 지겨워요, 벌써.
오늘 24시간 방송이야, 이거.
우리한테 그럼 어떻게 해요?
어떡하지?
오늘 24시간이야, 오늘. 방송 못해.
다 같이 쎄쎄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같이 돌아다니면 더 나을라나? 그건 모르겠는데.
확률이 3배?
3배? 아닐 것 같은데.
이거 막, 그, 세트 포인트 막 1, 2, 3 이렇게 지정할 수 있나?
없어요.
아, 젠장. 그러면 세트 홈 여기 해놓고 딴 데 가야지? 아니다, 좀만 더 돌아다녀보자.
그러면 거기 안 나오는데.
왜?
이게 포켓몬이 쉽게 설명하자면 제가 있는 위치 쪽에서만 다시 리스폰이 돼요.
헐.
그러니까 처음 나와 있던 것도 멀어지면 없어지고 근처에 있어야 돼. 그래서 그쪽에서 계속 돌아다니라는 얘기예요.
그럼 가만히 있으면 똑같나?
움직여야 돼.
Oh my god. 여러분, 여러분. 그 딱 전설의 포켓몬 잡는 방법이 없더라고.
왜?
그래가지고, 오, 이거 뭐야 저건?
응?
헐, 전설의 포켓몬이다!
아, 뭐야? 걔 이름 뭐더라?
그 투구푸스?
지게? 투고?
뿌사이저, 뿌사이저.
아, 풋사이즈.
풋사이저.
투구푸스 레이스. 오, 저게 전설의 포켓몬 아니에요? 봐봐, 보통 크기가 아니야. 건물만 해요.
<laughs>
어?
아,